전우헌 경제부지사가 일본 기업들을 대상으로 투자유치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도가 최근 한일 관계 악화, 미중 무역 갈등 등 국내외적으로 투자 여건이 어려운 가운데 일본의 글로벌 기업인들을 초청, 경북의 투자 환경, 일본 기업의 경북 투자 성공 사례를 설명하고 향후 신규 및 증액 투자를 통한 비즈니스 확대 기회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차세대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 강소연구개발특구, 구미스마트산단 등 각 권역별로 특화된 산업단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사통팔달의 교통망 구축 등 투자 인프라 및 외투기업 인센티브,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소개를 통해 경북에 투자해줄 것을 적극 당부했습니다. 전우헌 경북도 경제부지사는 한국과 일본은 지리적으로나 역사, 문화적으로 가장 가까운 이웃이며 잠시 불편한 관계에 있을 수는 있어도 결코 멀어질 수는 없는 미래 동반자로서 상호 협력해 동북아 시대의 번영과 평화를 함께 이루어 나가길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신문티비 전유진 기자였습니다.